연준이 입을 닫으면 시장이 소설을 쓴다. 연준 침묵부터 다우 오만, 비트코인 급반등까지 요즘 시장이 왜 이렇게 정신이 없어졌는지 세 가지로 정리해줄게. 첫 번째, 연준이 조용하니까 시장이 상상력 풀가동이야. 케빈 워시 의장 지명 이후 기자회견도 없고 힌트도 없으니까 시장이 금리 인하냐 유지냐를 데이터 말고 촉으로 베팅 중이야. 그래서 달러지수 구십칠 대에서 버티고 미국 십 년물 금리도 안 내려오고 있어. 주식은 하루는 파티, 다음 날은 술에 취해 있지. 정치가 금리 흔들고 금리가 주식 흔들고 그 사이에서 계좌는 멀미가 <laughs> 나고 있어. 그래서 지금은 방향 맞추는 장이 아니라 변동성에서 살아남는 장이야. 연준이 조용할수록 우리는 현금 비중, 분할 매수, 손절 기준을 더 키워야 돼. 이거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야. 두 번째, 다우는 오만 찍었는데 왜 내 계좌는 긴장할까? 다우 오만 처음 찍었다고 뉴스는 축포를 터트리는데 자세히 보면 다 같이 웃은 게 아니야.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구칠 퍼센트 상승, 나스닥은 이 점 일팔 퍼센트 상승. 근데 종목을 보면 드라마야. 엔비디아는 플러스 칠 점 팔 퍼센트, 에이엠디는 플러스 팔 점 삼 퍼센트, 브로드컴은 플러스 칠 퍼센트야. 반대로 아마존은 마이너스 칠 퍼센트지. 이유는 간단해. 에이아이는 좋다? 근데 돈 쓰는 에이아이는 싫다이지. 시장은 카펙스 이천억 달러 쓰는 쪽 말고 그 돈을 받아먹는 칩 인프라를 골랐어. 같은 에이아이인데 누군 웃고 누구는 울고. 이게 지금 시장의 현실이야. 세 번째, 비트코인 반등 보고 손이 먼저 나가면 안 되는 이유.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빠졌다가 하루 만에 플러스 십 퍼센트야. 육만 천 달러가 칠만 달러가 됐지. 와, 이거 바닥인가 싶지. 근데 이건 믿음의 반등이 아니라 강제 청산 후 숏커버야. 그래서 같이 튄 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, 로빈후드 같은 레버리지 연동주지. 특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칠십만 비티씨를 보유했어. 이건 회사 주식이 아니라 비트코인 변동성 세 배 상품이야. 반등이 달콤할수록 다시 꺾일 대로 빠르겠지. 그래서 지금 장에서 제일 비싼 건 용기 아니고 바로 현금이지. 반등에 취하면 계좌는 술 깨고 나서 후회하게 된다. 이 구간을 맞히는 게임이 아니라 살아남는 게임이야. 기억해. 살아남으면 다음 기회는 무조건 온다.